9월 13일 월요일, 오늘은 대구국제고등학교에 셔틀콕 자동 발사기죠. G-328A 모델을 납품하고 왔습니다. G328A 모델은 다른 구성 모든 더 필요한 구성품을 엮어서 그렇게 납품하는 세트로 G328A 모델이라고 따로 이렇게 제가 명칭을 두어서 납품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이건 이제 조립을 시작하는 모습이죠. 선생님께서 몇 곳 업체 중에 이제 물망에 있다가 기필코 연구소를 선택한 절대적인 이유가 직접 배달 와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는 그런 업체가 필요해서 이제 연락을 해 오셨었어요. 그리고 오늘 납품은 그 셔틀콕 자동 발사기 뿐만 아니라 강산현 셔틀콕 50타, 그리고 라이시카 셔틀콕 50타 포함해서, 그리고 이제 선수용 라켓 20자루, BG80 스트링 포함해서 풀 세팅으로 이렇게 준비해 드렸고요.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공 띄워줄 때 필요한 셔틀콕 바구니까지 충분히 이렇게 다 구성해서 오늘 배달을 해드렸습니다. 지금 사진에 보시면 제 여기 뒤쪽에 보면 빨간색 바구니 보이시죠? 이게 이제 바퀴가 달려가지고 셔틀콕을 담아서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까지 다 구성해서 오늘 한꺼번에 납품을 해드리고, 지금 사진처럼 되게 이 셔틀콕 발사기를 어떻게 활용하면 그 활용도가 높아지는지 이걸 정확하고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고 세팅하고 변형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알려줄 수 있는 업체는 뭐 대한민국에서 기필코의 배드민턴 연구소가 거의 뭐 절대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긴 시간, 꽤 긴 시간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세팅하고 이렇게 활용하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직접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. 선생님께서도 이제 감탄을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활용하고, 그리고 이제 동호인들 수준에서는 우리가 이 어떤 셔틀콕 발사기의 성능을 다 활용하지도 못할 정도로 다양한 기능들 그리고 활용 방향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만족하시고 오늘 납품을 잘 하고 돌아왔습니다.